있었나봐. 그래서 그 대장들이 모여서 지휘관하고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 이유식은 완파가 돼서 그 대장 회의에 참석을 못한 거죠. 지휘관하고 대장들의 회의죠. 대장 회의가 아니라 대장들의 회의인데, 그러니까 그래서 대장 회의지. 그러니까 그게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정작 이유식은 참석을 못했던 거야, 그 회의에. 이유식 말고 다른 대장들이 좀 있었네. 소대 웰로드 소대면 웰로드가 참석을 했겠죠? 예, 이유식은 참석을 못했다. 그거네. 아, 이제 이해가 되네. 맞아, 반드시 완수해야 돼. 6시간 후. 리더 전방 철혈의 수비가 정보로 듣던 것보다 밀집되어 있어요. 아직까지는 우리 발견하지 못했어요. 양호 SSG, 그쪽의 상황은 어떤가요? 쑥, 쑥, 쑥이라 해야 되나 이거? 시야 양호. 웰로드 소대는 저희의 신호를 기다리고 있어요. 경계가 정보보다 많이 삼엄해요. 이런 경우를 대비했어야 했는데. 가져온 방사선 탐지기에 반응이 있는지는 확인했습니까? 그것쯤은 생각해뒀죠. 이미 특별히 어라? 어디에 둔 거지? <laughs> 야, 유식이 되게 얼빵한데? 그러네. 유식이가 좀 백치미가 있네. 이게 좀 귀엽네요. 그 부분이 좀 되게 좀 귀엽네. 네 개부랑은 비슷한데, 그러니까 좀 멋부다고 해야 되나요? 일러스트 자체는? 근데 좀 댕청한 게 있어서 얼빵한 부분이 있어서 귀엽네요. 여기 있습니다. 군장 검사하고 탁상에 두고 왔더군요. 고마워요. 그리고 죄송해요. 이런 식으로 좀 움츠러지는 것도 귀엽고 별거 아닙니다. 그것보다 저 철혈 거점의 위치는 무슨 문제 있나요? 아닙니다. 바람의 감촉을 봐서 곧 비가 내릴 것 같군요. 준비되었으면 시작하죠, 대장님. 저번에 끝내지 못했던 일을 매듭지으러 갑시다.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8-1 섬멸이죠? 극혐이죠? <laughs> 야, 섬멸 딱 나오면 이제 극혐부터 나온다, 씨. 일단은 야, 잠만. 나 지금 끌고 올 수 있는 애들이 지금 수복 중이었어. <laughs> 수복 중이네, 아이씨. 수복 끝내고 올게요. 잠만. 애들이 아까 한정인형 파밍하느라 수복을 했어. 야, 수복 끝났구나, 또. 이게 또 수복이 끝났네, 어느새. 저 저체온증 3-3에서 한정인형 파밍 중입니다. 100번 가까이 했는데 안 나와. 야, 100번 했으면 삼성이다 하나는 좀 나와야 될 텐데, 여기서. 아까도 보는데 거의 100번 가까이 했죠? 3-3? 귀한 작전? 여기 딱 3개 있잖아요. 얘들 3개가 없어서 3개 한 번 해준 지역은 여기밖에 없더라고요. 여기 3개 얻으려고. 이 3개 중에서 이 59씩 나오면은 1-3에서 여기 3개 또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파밍하면 되는데 얘 59씩 안 나오고 딴 데 나오면 계속 저기 파밍해야 되긴 하는데 어쨌든 안 나와. 100번 가까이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 아, 욕 나오더라고. 그래서 자원은 2만 가까이 까였는데, 하.
삼성인데 좀 주지? 100번 가까이 했으면은 한 150번, 찬스가 150번 정도 있었는데. 자, 일단은 이거 제대로 좀 다시 배치를 할게요. 장갑이 많으니까 장갑 때려박을 수 있는 애들부터 잡죠. 권총. 어디 보자. 나 지금 뭘 하려냐? <laughs> 아, 92씩 하고.
私、92式が入隊します。
걔 어딨냐? 있을 텐데 걔가. 아, 여기 MP하고
複雑な陣形はやめておきましょう。
기관총 가서
シンプルかつ有効なものが一番です。
皆さんの戦いに少しロマンを入れましょう。
F1하고 소총 가서 야전 사소
怠け者と一緒にしないで。
두 개 해주면은 되고, 7 가서
やばい、お任せください。
이렇게 7 가서 이제 샷건 어제 쓰던 얘를 다시 꺼내면 되겠죠? 걔들로 잡을 수 있겠지? 걔들로 충분하게 더 꺼내올 거 없지? 더 꺼내면 귀찮게 되거든 일이 되게.
ふんふん。
제대 그 기억하는 것도
アマ
みんなどんな
일이라고.
ちゃんたちが指導してあげるわ。
顔してるのかな。
指揮官、 今回もお任せください。
애들 지금 1제대도 좀 애들 좀 교체한 애들 있어서 다 지켜야 되는 애들도 있거든요. 좀 귀찮은 상황이야 되게.
ここのみんなはなかなか面白いわね。
피둘들. 아이, 샷건. 아, 사파리 언제 100 찍었냐?
悪くない場所 ですね。
아, 애들 어느새 다 100 찍었네? 하도 쓰다 보니까 이제 어느새 다 애들 전부 100 찍었네. 그 오링크 찍은 다음에 큐즈라는데. 그래서 수생님, 사성 수생님 좀 껴주고. 어디 보자. 사성 지휘운용 깨주고요. 이게 링크가 오를 때마다 경험치가 늘어나서 그런 것 같은데. 혹시 아예 지금 3개 쓸 수 있지? 얘를 지금 소총 중에서 잠시만요. 제가 좀 머리 좀 굴러볼게. 대충 아무거나 배치할까 일단은? 아니야. 오드르르는 없을걸요? 필살기 이거 해주고. 장비가 제도 구성이어서. 아니야, 니가 뭐 가지고 가보도록 하죠.
장비빨로 뚫을 수 있어. 아무리 인형, 야, 잠깐만, 여기 4개인데? 배치하는 데가 4개네. 아씨. 대충 하나에 더미 박아놓을까? 뭐 이걸 4개나 써야 돼? 야, 중장비 부대 꺼낼 수가 있구나, 여기. 여기 더미를 받고 하나는 지원소대를 부르자. 야, 나 오늘 지원소대 다 썼어. 한정 파밍 하나 지원소대 다 썼어, 생각해보니까. 나 더 지원소대 못 불러와. 아, 이걸 생각을 못했네, 내가. 아이씨, 잠깐만. 이것도 제대 파밍 또, 에이, 제대. 그냥 꺼낼까? 대충 아무나 꺼내자. 그냥 아무나 꺼내. 아, 이게, 그니까, 한정 파밍할 때, 그니까, 지휘부 지키는데. 지휘부에 들박하더라고. 근데 그 지휘부 들박하는 애는 인형을 안 줘. 걔는 잡히기 귀찮잖아. 그래서 지원세대를 딱 뽑아놨거든요. 야, 잠깐만. 여기 장댕이가 있네. 아, 맞아. 여기 장댕이 맵이다. 8-1이지? 맞다. 여기 8-1이지. 장댕이 맵이네. 아, 기다려봐. 이러면 공수로 꺼냈어야 되는데. 이러면 공수로 꺼냈어야지. 아, 야. 야, 공습을 꺼냈어야지. 아, 장댕이, 씨. 장댕이, 야, 심지어 한 턴, 두 턴 두 턴밖에 안 준다고? 이거 멘탈, 야, 잠깐만, 야, 아, 이거 뭐, 야, 망했는데? 지금 장댕이한테 들박혔거든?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지금 이거,
用意、撃て。
얘들이 저기, 야, 소울탄으로 될까?
そんなふりしても状 況がまず い。
소울탄으로 될까? 소울탄으로 될까?
指揮官勝ちました。よかった。
갓소울탄, 야. 소울탄 던질 때까지만 버티면 돼, 야. 오케이. 소울탄 던질 때까지만 버티면 되네. 갓소울탄, 야. 소울탄이 지렸네. 야, 아예. 애들을 보신탕 끓여 먹죠. <laughs> 어? 소울탄으로 지져버리는겨. 여기 연쇄방어문 갑니다. 소울탄이 답이네. 야, 잠깐만, 이러면은, 야, 여기서 지원세대 뽑으면, 그러니까 화력소대 한번 뽑아볼까? 화력소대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씁니까, 지금? 화력소대 한번 꺼내보자, 야. 압도적인 힘으로! 어? 아, 야, 잠깐만, 야. 화력소대를 꺼내서, 아, 이거 장대기 잡는데 얘가 최고지. 어? 한번 화력소대, 씨. 아, 잠깐만. 괜찮아. 이 정도 자원, 이거. 이 정도 자원은 괜찮아. 한두 번 쓰는 건데, 뭘. 이 정도 자원은 괜찮아. 어? 자, 화력소대 지금 장대기 구워버리는걸.
이거 지금 이거 얘 곰탱이 그냥 퇴각하면 될까?
状況がまずい。
相 手が疲弊した
녹저 그냥
指揮官、
ろうと
야 속 시원하다.
隊は撤退しよう。
簡単に負けを認め
오, 스트레스 풀려.
勝ちました。よかった。
한 번 정도 쓰는 거 지금 화력소대 한 번도 안 써봐서 방송에서 이 한 번 쓰는 것 정도는 괜찮습니다. 자원 500 정도야. 자, 얘를 잠깐만 여기를 일단 헬리포트죠? 헬리포트 점령하고 니 가, 애들 잡자. 그리고 지금 이거 좀 머리 써야 되거든요.
誰も 私を倒せ
한 턴이어서. 얘 이쪽 장대기는 그냥 갈아버리면 되고.
ない。いただき。
이거 여기서 자스론 돌 때는 이거 그냥 이렇게 가기만 있으면 되는데 깨려니까 좀 머리 써야 되네.
皆さんが 満足でき る結果が出てよかったです。
선수가 2턴밖에 안 돼서. 여기 5명 다 있는 건 다 있거든요. 아, 들박하는 것까지 계산을 해야 되는데 딱 한 명은 헬리포트 가서 헬리포트를 점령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얘 이거 될까? 이거 잡을 수 있을까? 딸파스도 딸파스 사속에 딸리면 좀 못 잡을 텐데. 아, 잡네. 장댕이가 아니어서 잡네. 무지 잘 잡네.
ハイリスクハイ リターンの仕事。
<laughs> 생각보다 무지 잘 잡네. 심지어 스킬도 안 키우고 잡았는데?
さすがグリフィンね。
이거를? 야, 이거 일방통행 뭐냐? 일단 여기를 얘를 잡아줘야지. 얘를 잡아줘야지 대형 헬리포트가 점령 안 돼서. 아, 뭐야, 여기까지 돼? 야, 여기까지 지원 오시는데? 화력이 여기까지 오시는데?
敵迎撃の準備を。
니들 그냥 전부 퇴각하자. 야, 이거 전부 퇴각해도 되는 거 아니냐?
夢の中に 迷い込
아야. 야, 이거 장댕이가 구워지는 거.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네. 노릇노릇하게 보신탕이 돼가네요. 너 여기, 아, 여기 점령, 여기 굳이 점령 안 해도 되지, 쭉 쓰면은. 이거를 어떻게 해야지 행동점수 좀 많이 버냐? 이거 이쪽으로 가서 점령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헬리포트를 점령해야지 이게 행동점수 좀 많이 버는데, 지금 얘를 여기를 보내서 헬리포트를 점령을 하자. 응. 그러면은 이러면 행동점수 좀 벌죠? 아, 얘가 이거 헬리포트 이거 살짝 헬리포트 때문에 그렇긴 한데, 가면서 한번 잡고 가면 되니까.
誰 も私を倒せない。
아, 살짝 안타까워진다. 장댕이 이렇게 막 잡으니까. 근데 이번 맵은 장댕이만 있네.
私がいれば当然 の結果。
장댕이만 잔뜩 있어.
感謝してよ
댕댕이들만 잔뜩 있어. 왜 개떼만 풀어놨지? 개떼만 많이 풀어놨어 여기. 개판이야 완전. 8-1은. 이래서 자슬러나기가 편, 뭐 얘 여기 또 왜 몸 탱킹하는 애들만 나와있냐?
ね。あんたたちは何のために犠牲になるの？
기선제압.
指揮官、私たちの勝利が意味する。
MK 어느새 그 목소리 붙었네요. 요즘 딸파스에서 전 MK 쓰거든요. 치명타고 데미지 때문에. 딱히 그 늘레가 없더라고. 그 M10세는 딴 데 넣고 싶어서 안 넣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거의 MK 넣는데 MK 어느새 요즘 딸파스 잘 안 쓰다 보니까 만들어 놓고는 MK 목소리 붙어있는지 몰랐네. 어느새 붙었대? 기다려봐. 여기 한 명 있을 텐데. 이 장댕이 잡고. 몇 명 남았냐? 네가 얘 잡는다 치면은 여긴 누가 잡냐? 네가 얘 잡고 네가 얘 잡아라. 네가 얘 잡고 네가 얘 잡고 네가 이 장댕이 잡고. 응? 뭐요? 에이, 장댕이 아, 야, 전혀 장댕이 좀 잡아라 얘들아.
あんたたちは何のために犠牲になるの？
전혀 장댕이 안 잡니? 콜파. 전혀 장댕이 안 잡으니까 콜파 거의 중파 직전이잖아.
指揮 官、私たちの勝 利が意味すること。
전혀 장댕이부터 잡지. 후요 장댕이부터 잡아.
わかっ。
소총이어서 그래. 원래 이거 기관총으로 잡아야 되는데 장댕이는 AR이나 AR은 장갑이 있어서 무리고. 너는 이쪽 가서 얘 잡고 얘 잡고 너 이쪽 가서 얘 잡고 쟤 잡고 하면 다 잡는 것 같은데? 이번엔 무난하게 깬 것 같은데요? 선수가 부족하긴 했는데도 선수가 좀 부족한 맛이 있긴 했는데
誰も 私を倒せない。まだ まだですよ。
기관총의 그 칸막에 애들이 못 와.
皆さんが満足できる結果が出てよかった。
그리고 또 가서 다시 얘 잡고 구경 패치해서 이거 씨. 콜파 이게 중파돼서 이거 여기 없었죠? 이거 다 잡은 거지? 앙구사가 우리 찐구사가 스킬이 뭐였지? 두 번 때리는 거 아니었나요? 우리 찐구사가?
悲劇の英雄の座、譲ってやるよ。
딸파스도 근데 피 다는 건 매한가지야.
妹に お手本を見せてあげないと。指揮官、私たちの勝利が意味すること。
근데 자꾸. 아, 맞아. 액티브가 두 번, 타겟 바꾸자마자 두 배. 아, 데미지가 두 배지? 두 번, 두 배인가요? 그거? 두 번 타격이 아니라? 그 짬탱이처럼?
迎撃の準備を。
잠탱이처럼 두 번 타격이 아니라 두 배든가?
消えて。
야, 화력소대. 이번엔 버프를 좀 못 받는 것 같아.
実にわかりやすい弱点ですね。
ごめんなさいね。成功しても無駄ですよ。
아, 이게 두 번 타격이랑 두 배랑 다른 게, 그 장갑에 따라서 그게 좀 달라지거든요? 장갑에 따라서
勝利ね。
3배가 아니라 3번 타격이면은 1씩 3번 들어갈 때가 있다고. 1씩 3번 들어가서 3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 데미지가. 장갑이 막혀서. 이게 화력이 장갑보다 안 높으면은 1씩 3번 들어간다고. 앙구사도 아마 그 장갑보다 화력이 안 높으면은 1씩 2번 들어갈걸? 제가 알기로는? 그럴걸요? 취소, 취소, 취소. 여기까지 화력 지원이 오네. 그게 중요해. 그래서 이게 스킬이 담탱이가 그래서 장갑한테 안 좋다는 말이 있잖아요. 야, 뭐야, 화력 지원 안 오는데? 야, 아까 화력 지원 온다고 누가 뻥까쳤냐?
相手がペイ ペイ 者 だろう。簡 単に負け を認めるわけにはいきません。
화력 지원 안 오잖아, 미친. 이런?
一か八か、かけるしか ない。
이런 뻥카를 봤나, 이씨. 오. 좋아. 은털이 좋았어.
大勝 利ですわ ね。
3배인가요, 그게? 최종 데미지? 저 잠탱이 스킬 잘 모르겠더라고, 이거. 앙구사. 잠탱이 아, 깼구나. 잠시만요. 진행하겠습니다. 그런가요? 저는 이거 3번 타격으로 하고 있어서. 작전 종료. 그리폰은 철의 기지로 쳐들어갔다. 통로 안전 확보. 웰로드 소대. 저희는 원위치에서 여러분이 지나가도록 엄호하겠습니다. 승리의 신념은 우리와 함께 나아갈 것이니 감시 임무는 그대들에게 맡기도록 하지. 웰로드 대사는 적응이 안 된다. 얘가 너무 그게 철철 넘쳤는데? 뭐라 해야 될까? 비유적인 표현에다가 이 비유적인 표현이 좀 너무 오글거리는데? 부디 순조롭기를. 리더 오늘 밤 처음으로 안심한 표정을 보이네요. 네, 방금까지 어떤 표정이었는데요? 단순히 무언가를 혐오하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모르고 있었네. 뭘 혐오하는데, 유시가? 웰로드 씨 후대 분들도 눈치채지 못했으면 좋을 텐데. 지휘관님께서 특별히 웰로드 소대와 같이 작전에 참여하게 한 것에 불만이 있었습니까? 제가 불만을 가져야 하는 건 제 자신의 경험 부족이겠죠.
자각하고 있다니 다행이군요. 최근 당신의 임무 수행 상황을 보면 이는 확실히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엔 원로드 소대도 함께니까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저번에 제가 대체 무슨 잘못을 저질러 승리를 눈앞에 둔 채 모두를 죽게 했는지 너무 두려워요. 모두 다 죽었나 본데? 어그 빼고? 모두 죽겠다는 거 보면은 어그 빼고 다 죽었었나봐. 유식이까지. 어그만 그 마인드맵 들고 튄 거고 딴 애들 다 죽었나 본데? 난 유식이만 죽은 줄 알았더니만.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너무 일을 완벽하게 수행하려 하면 오히려 부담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멸했다 했지? 헬리콥터에서 모두 여유있게 있어 아, 전멸은 안 했던, 전멸은 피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기억이 잘 안 나네. 방금 전 그건데. 어쨌든 지금 모두 죽었다고 하니까. 글록하고 SSG도 죽었었나봐요. 유식이랑 같이. 헬리콥터에서 모두 여유있어 보였는데 리더만 심하게 긴장하고 있었어요. 호호, 그 말은 즉 좀 더 노력하면 모두의 시선을 집중시킬 수 있단 말이잖아요. 예. SSG 육군 얘는 좀 그거 관심 종자라 해야 되나요? 그거 같은데. 모두의 시선이 어딜 향하는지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번만큼은 절대 실패해서는 안 된다고요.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왜 농축 우라늄 같이 심각한 사안을 SPMC 따위한테 맡기는 거죠? 그러니까 민간 구스기요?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농축 우라늄이면 이건 군에서 나서야 될 일 아닌가요? 정부에서 나서야 될 일이지. 붕괴핵 때문에 이 소녀전선 세계관에선 핵폭탄의 위상이 좀 낮긴 한데, 그래도 핵폭탄 정도면은 이게 당장 북한에서도 핵 때문에 그 뭘 한해 만에 하는데, 미국에서 막 나서서 한해 만에 하는데, 그거 생각해보면 핵이면은 이게 핵을 민간 소기업한테 맡기만 한 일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군은 뭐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군은 뭐하고 있대? 아, 증거도 없이 군 측에 이렇게 중요한 정보를 넘길 수 없다. 상부에서는 이렇게 말하는 모양이에요. 야, 이거. 야, 그래도 아니지. 야, 정부 핵폭탄도 충분히 야, 생각해보니까, 아니 근데 세계 3차 대전은 핵전쟁이었거든요? 응. 세계 3차 대전에서는 핵전쟁이어서 걔들은 일단 핵부터 투하했어. 근데 핵이 워낙 그 뭐죠? 미사일 격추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핵을 못 쏘긴 쐈는데 이게 전부 대기 중에서 터져버리는 거지. 미사일 그 격추 시스템이 워낙 잘 돼 있어서. 그래서 핵을 막 운반하려 했다고 했잖아요. 막 상대방 그 고기 막 사람이 나서서 운반해야 돼. 운반하려고 전장을 치웠대잖아. 세계 3차 대전에서.
핵은 막을 수 있어. 붕괴핵을 못 막는 거지. 핵은 막 미사일로 쏴제끼잖아요. 근데 붕괴핵도 미사일로 쏴제끼면은, 아, 근데 붕괴핵을 또 미사일로 쏴제껴서 허공에서 터지면 그 상태로 붕괴핵 오염이니까. 근데 핵도 마찬가지 아니야? 방사능 오염이잖아, 그 상태로. 어쨌든 간에 증거도 없이 넘길 수 없다고 하네요. 아, 근데 보통 이런 거는 증거가 없어도 대충 언급은 해줘야 되지 않나요? 저희가 한번 조사해보겠습니다. 이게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알아만 두세요. 이런 식으로 언급은 해줘야 되지 않을까? 괜히 이거 이런 식으로 증거 없다고 막 빼다가 나중에 늦어버리면 어쩌려고. 증거 찾았을 때는 이미 손쓸 수도 없는 상황이었으면은. 그러니까 일단 언급은 해서 준비는 해야 되지 않을까? 상부에서는 이렇게 말하는 모양이에요. 어쨌든 철혈이 농축 우라늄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도 저희가 추측을 통해 얻어낸 결론일 뿐이니까요. 하긴 추측이어서 군부한테 말하기도 그렇다고 하네. 저희가 화물칸에서 찍은 물건을 보여줘도 증거로서 부족하다는 거예요? 붕괴핵하고 핵하고 피해 범위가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피해 범위는 오히려 핵 쪽이 더 붕란도 사건이 워낙 그 붕괴핵이 너무 많이 많이 그 방출된 것일 뿐이지, 핵하고 붕괴핵을 무기로 썼을 때 피해 범위는 인간이 정하는 거죠. 그렇게 약간 피해 범위가 그렇게까지 다르지 않을 거야. 인간이 정하는 거니까 인간이 얼마나 쓰냐에 따라서 핵하고 그 붕괴핵을 얼마나 쓰냐에 따라서 피해 범위가 높아지는 거지. 대신 붕괴핵은 피해 시기가 긴 거지. 10만 년 동안 애가 분해가 안 된대. 핵폭탄 해봤자 100년인데 애들은 10만 년 동안 그거래. 10만 년 동안 좀비를 양산한대 거기서. 저희가 화물칸에서 찍은 물건을 보여주어도 증거를 부족하다. 이거 읽었구나. 보이기만 하는 건 뭐든지 그렇게 보일 수 있다는 반응이에요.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위험을 방치할 수는 없어요. 높으신 분들께서는 우리들이 고생하는 걸 몰라준다니까. 어느 곳에서나 그렇죠. 고생하는 건 밑에 사람들이 고생하죠. 어그는 되게 그거다. 얘가 네거티브하네. 어차피 이 세계는 이미 충분히 망가져 있습니다. 맞는 말이긴 한데 이걸 굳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될까? 좀 긍정적으로 좀. 뭐 어때요? 이런 상황이야말로 우리 인형들이 대활약할 찬스인걸요. 얘는 되게 좀 나서고 싶어하는 애 같고. 붕괴핵이 언급이 되네 슬슬. 방사능 독가스 그리고 붕괴핵 속에서도 충실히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만들어진 우리에게 딱 어울리는 무대잖아요. 근데 이게 붕괴핵에서도 인형이 저 밑에 사람도 윗사람 공상하고, 근데 윗사람도 윗사람 나름이어서 윗사람도 윗사람 나름 아닐까요? 밑에 사람도 밑에 사람 나름이긴 한데 이게 사람이 고생하는 사람은 결국 그거야. 고생하는 사람은 고생하고 탱창탱창 노는 사람은 노는 거고.
아, 월급 루팡은 월급 루팡이고 고생하는 사람은 고생하는 거고. 붕괴, 근데 인형도 붕괴 속에서 확실히 그 붕괴기로 세계가 오염되면서 전술 인형들의 활용도가 더 높아지긴 했는데, 이게 전술 인형도 붕괴 속에서는 그렇게 오래 못 버텨요. 붕괴기 유기물뿐만 아니라 무기물도 붕괴시켜서 무기물의, 그러니까 유기물의 분자 구조, 분자 결합을 인력과 철력을 없애버려서 그 분해시키기도 하는데, 무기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인형은 인간보다는 나은 게 오염되면은 갈아 낄 수가 있잖아, 부품을. 근데 인간은 그게 안 되죠. 그래서 인형이 그나마 인간보다는 붕괴 속에서 활동하기가 그거 낫긴 한데, 낫다 수준이지? 인간, 그 인형도 붕괴 속에서는 그 데미지를 입더라고. 실제로 게임 속에서 오염지역 들어가면은 인형은 피가 반씩 깎입니다. 매 턴마다 반씩 깎여. 그래서 오염지역은 최대한 덜 있는 편이 나아요. 방청객을 얼마나 죽일 셈이야. <laughs> 뭔 방청객. 야, 이게 붕괴 속에서 충실하게 임무할 수 있는 우리의 무대라고 하니까 이게 무대가 방사능 독가스 붕괴 속이니까 이게 이런데 무대에 있으면 방청객이 얼마나 중요해 이런 식으로 글록이 지금 딴 쪽으로 온 건가요? 살짝 이해하기가 힘들었어. SSG 잠깐 얘기 좀 해줘. 네, 잠깐만요. 그냥 농담이에요. 정말 정말 몸에 독을 뿌리고 무대에 오른다거나 할 생각은 없어요. 애들이 무대니 뭐니 하는 거 보면은 컨셉적으로 좀 아이돌 쪽인가? 아, 잠시만요. 야, 오랜만에 게임 화면 멈췄다. 꽤 오랜만 아닌가요? 며칠 만에 멈춘 것 같은데? 됐다. 다 돌아왔습니다. 며칠 만에 잠깐 멈췄네요. 캡처보드 상태가 안 좋아서. 잠깐만요. 그냥 농담이에요. 정말 몸에 독을 뿌리고 무대에 오른다거나 할 생각은 없어요. 어딜 가려는 거죠? 당신께서 주신 특별 권한을 잘 써먹도록 하죠. 이유식이 어그한테 무슨 권한 줬나 본데? SSG 이 기지에서 얼마 안 가면 저번에 여러분이 격파당한 유해가 있습니다. 어머, 그 수송대를 쫓아서 여기까지 온 건가요? 아니, 이게 무슨 얼마 안 가면 하는 거리인가요? 되게 먼가 봐. 그건 중요치 않습니다. 지금 한 가지 해줘야 할 일이 있습니다. 1위! 아, 이유식 찾았다. 도로를 따라 미약한 방사능 흔적이 탐지되고 있다. 수송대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다고 판단되는군. 저녁 승리, 아, 뭐야, 나 저녁 승리하고 보고 있던 거야? 딱 독수리와 갈까마귀. 독수리와 갈까마귀 1 클리어. 다음에는 2 들어가죠.